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두밤입니다. 오랜 기간 쉬었던 탓인지 다시 적응하기 쉽지가 않았고 저의 생존율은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적응을 하기 위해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곧바로 벽을 느끼게 되었고
어? 어, 뭐야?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또다시 단발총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거기서 제 눈에 들어온 건 SAG AK. 존재조차 까먹고 있던 이 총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플리마켓에서 상인보다 낮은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할 때가 많았고 가끔씩 부품을 끼워 팔아주는 선량한 사람들 덕분에 modding을 하기에도 편했습니다.
그 돈으로 다른 AK를 modding하지? 다른 총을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이 새끼는 오자마자 헛소리네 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타르코프를 하기 위해 썼던 돈을 합치면 치킨이 몇 마리인지 알고 SAG AK는 높은 인체공학과 낮은 반동으로 조작이 미숙한 유저들도 사용하기 좋은 총입니다. 오케이. 예상되는 교전거리에 따라 짧은 버전과 일반 버전을 적절히 modding하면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짧은 버전은 빠른 조준이 가능해서 위급한 상황에 안정적인 사격을 할 수 있고
아, 놀래라. 이거 뭐야 이거.
일반 버전은 높은 명중률로 아다르처럼 스코프를 장착하여 원거리 저격을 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속이 조금 낮아 적응하는 데 시간이 조금 필요할. modding은 간단합니다. SAG AK의 기본 스펙이 좋기 때문에 전방 손잡이는 어떤 것을 사용해도 무방하고 근거리 교전에 힘을 실어줄 레이저까지 장착하면 완성. 근거리에서 불리한 단발총이지만 침착하게만 플레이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사용하는 데 있어 자그마한 팁을 드리자면 최대한 머리 높이를 조준하고 낮은 반동을 이용하여 진입과 동시에 사격을 한다면 조금 더 위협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딜.
이를 통해 상당히 비좁은 기숙사에서도 충분히 위협적인 성능을 뽐낼 수 없습니다. 색다르지만 쓸만한 이 총으로 레이드에서 여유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뭐하냐? 튕겼니? 내가 튕겨버린 거니? 대답해줘. 대답해줘.
대답을 들어버렸다.
Son of a...
한 명 더 있네. 개 많네. 아, 따. 클리어.
이렇게 많이 와.
왜 또 있는 거야? 미치겠네. 약 하나만 먹자 진짜 인간적으로.
진짜?
클리어.
힘들다. 왜 이렇게 많이 와. 요충지하고 있니? 또 있는데? 아, 이건
클리어.
이제 그만하자, 진짜로. 힘들어. 이거 프로토 총이었으면 탄 떨어져 죽었겠다. 일단 물 한잔 하고 먹어보자. 일단 한마치 비티탄이네? 똥들을 입는 게 맞지. 아, 53kg다 이거. 아, 겨우 왔다. 사그 뭐 나쁘지 않네. 한번 써보세요.
클리어.